제가 지금 갑자기 이렇게 웬 시계 뒷편을 가지고 여기 지금 제가 식탁 위에서 all of a sudden 이 멋진 요 시계 제가 가지고 있던 선물 받아서 아주 귀하게 storage용으로 이렇게 뭐 담아놓고 또 쓸 수도 있고 했던 키를 둔다든가 했던 이 봄베이 wall, 그러니까 장식 deco clock일 수도 있고, 예, 그런데 어느 날 여기, 어, 잔뜩 그 한동안 그 배터리를 안 갈아줬더니 배터리가 녹아서 언제부턴가 여기 뭔가 문제가 생겼는지 보기에는 현재 아무 문제 없어 보이는데 이 시계가 바-, 초침이, 시계가 자체가 움직이질 않아요. 시계 바늘이. 그래서 계속 고민하고 있었는데 오늘 갑자기, 음, 이걸 한번 번뜩이는 생각이 오면서 여기 지금 다른 시계, 이것도 되게 귀한 그 사연이 있는 시계인데 이 시계에 유리가 이미 깨졌지만 이 시계는 배터리를 놓으면 잘 돌아갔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저렇게 좀 사용하던 건데 이제는 더 이상 오래 킵하기도 그렇고, 근데 이 시계가 제가 바늘 소리가 초침 소리 싫어서, 어, 배터리를 빼놓고 있었는데 요 뒤에 요 지금 mechanic, 요 메커니즘 시스템하고 여기하고를 바꾸고 싶어서 가능할 것 같아서 이 키트를 아마존에서 새로 사서 해볼까 하다가 이 생각이 나서 끌고 내려왔습니다. 그래서 지금 드라이버 찾아서 유튜브에서 조금 아이디어를 찾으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데 별로 큰 도움은 뭐 없었지만 조금은 아이디어가 생겼습니다. 결론은 지금 이 키트가 앞에 초침하고 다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빠져나왔습니다. 그래서 요것을 이제, 어, 열어서, 결론은 이걸 열어서, 어, 시계 그 앞에 그, 어, hour hands 또 그 초, 분, 그 여기는 핸즈라고 그러는데 그 뭐라죠, 바늘, 바늘하고 연결된 그거를 떼어내야 한다는 결론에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. 이제 이쪽도 조그만, 여기는 또 조그마한 요 십자 드라이버가 필요할 것 같아서 드라이버를 찾아서 또 이것도, 어, 여기를 분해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되면 오늘 굉장히 성취감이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와, 저렇게 분해를 해서 이렇게 지금 뚜껑이 뒤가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이게 쉽게 지금 빠져나오지를 않네요. 그래서 지금 여러모로 씨름 중입니다. 도대체 언제 될런지. <laughs> 예, 아무튼 희한한 도전을 다 해보고 있습니다.
환경은 그나마 컨트롤하기 쉬운 게.
예, 온 가족이 다 try를 해보면서 이걸 열어보려고 했는데 무슨 일인지 다른 그 유튜브에서 보는 그 이렇게 how to replace this 아, clock 어, 배터리 mechanism이 쉽지가 않네요. 아무래도 이제 아, 시간 많이 보내서 더 이상 시간이 낭비돼서 의욕과는 다르게 포기합니다. 그리고 그냥 아, 또 때가 되면은 무슨 일이 나겠죠. 덕분에 얘를 다 분해를 해버렸고 초침까지도 다 분해된 채로 이제 이거는 마지막 작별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와, 참 오랫동안 함께 있었던 시계라 마음이 그렇습니다. 어쨌거나 뭐 영원히 가지고 있을 수도 어차피 없는 것. 이제 보내겠습니다.